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골렘 코인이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골렘이 어제 설명드린 게 있는데 지금 바로 나와줄까 말까 어제 비트 반대기랑 같이 움직여주고 있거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조금 더 체크해보면서 다음 흐름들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우선 어제 영상 안 보고 오신 분들은 보고 오세요. 그걸 보고 오셔야 좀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어제 거 있으니까 코인서퍼 골렘이라고 치셔서 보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이거 각 바뀌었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지금 승부처 한번 보려고 이 그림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자, 여기 떨어지는 각이랑 이 계속 각도를 한번 보시려고 노력을 한번 해보세요. 얘가 어떤 각을 태우고 있는지. 단순하게 뭐 어떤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는 뭐 이평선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우선 기본 가격이 가장 근본이에요. 여기서 이 가격각이 바뀌었다면 뭔가 시도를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얘가 각, 뭐 바뀌지 않고 이렇게 떨어진다면 계속 매도가 우위를 점하고 있었겠지만 여기서 뭔가 반격의 서막을 좀 울리려고 각도가 딱 봐도 매수세가 끼면서 바뀌었잖아요. 여기서 내가 막 이렇게 며칠 동안 두드려 왔다가 내가 딱 이렇게 가드 좀 올리고 있다가 이제 한번 레프트 훅이나 라이트 훅을 한번 날려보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여기서 이게 먹히면 상대방이 뭐 그로기 상태가 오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그로기 상태가 오는 자리가 어디냐면 지금 이 자리입니다. 딱 이 자리예요. 가격선으로 치면 칠백칠십오 원 정도거든요. 그냥 넉넉하게 칠백팔십 원 잡을게요. 칠백팔십 원 이상 종가로 돌파가 나오는 순간부터가 이 우리가 이 반격에 성공을 시키고 그로기 상태가 오는 시점이 오게 된다. 이게 끝까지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내가 날렸는데 이게 돌파가 지금 아직 돌파 안 나왔어요. 지금 여기서 돌파가 안 나오고 이대로 마무리를 지으면서 다시 조정이 나오면 계속 이 힘싸움으로 가는 거고 잘 안 먹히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즉 이번 시도에서 될 수 있으면은 이 칠백팔십 원 이상 돌파가 나와줘야 나의 반격이 먹혔다라고 판단을 하고 다시 강하게 쏘면서 밀어붙일 수 있는 자리가 완성이 되기 때문에 골렘 이거 반드시 끝까지 보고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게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 그래도 다른 시그널들을 봤었을 때는 어제 반등자리 치면서도 움직임 나왔고 오늘도 추가적으로 중요자리 건드려보고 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나오고 있거든요. 아직 좋은 거예요. 돌파하기 전에 많이 제가 항상 중요자리에다 선 그어두시고 중요자리에서 뭔가 과도하게 거래가 나오는 거는 좋은 거라 그랬어요? 안 좋은 거라 그랬어요? 돌파가 안 나왔는데 여기서 힘을 쓰고 있다는 소리는 안 좋은 소리예요. 왜? 돌파하고 나서 넘어갈 수 있는 힘이 많이 남지 않을 테니까. 근데 지금 아직까지 크게 뭔가 거래 물량이 나오지 않고 시도를 하고 있는 걸 봤었을 때는 매물량 자체가 많거나 그런 상황은 아니다라고 보이거든요. 지금 필요한 건 조금만 용기를 내서 밀어주는 움직임 좀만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거 물량이 많아서 못 가고 있는 거 아닙니다. 지금 용기가 모자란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요거 조금만 용기 내서 매물 안 많으니까 조금만 더 밀어주는지 끝까지 보시고 가능성은 충분히 있으니까요. 밀어주고 나면은 다시 반격 시작하면서 어차피 여기 지금 계속 건드리고 있는 이유가 여기 돌파하고 싶어서 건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큰 흐름상 워낙 중요한 자리다 보니까 쉽사리 돌파가 안 나고 이렇게 거래량들이 빵빵 터지면서 움직이는 거긴 한데, 지금 이번에 다시 한번 시도하면서 여기에서 가능 좀 반응 좀 보려고 하는 움직임이 요 육백팔십 원 정도 이상 돌파가 나오면서부터 시작될 거니까 요거 나오는 순간부터는 우리가 아, 너 반격 성공했구나, 너 이파동 태우면서 다시 한번 시도해 보겠구나라고 판단하시고 여기 돌파 나오면 이 요 시점 근처에서 진입타점 공략하시면 되고요. 바로 천 원까지 갈 겁니다. 이게 지금 이게 직전에 했을 때 이 파동이 너무 커가지고 이게 비교적 작아 보이는데 이거 퍼센티지 절대 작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요거 나와주는지 반드시 보시고 나오면 공략하시면 되고요. 하시고 일 차 목표가 구성 천 원, 천 원까지 보세요. 물론 저도 이게 무조건 돌파가 나온다 뭐 이런 걸 알 수 있으면 참 좋겠지만 아직 도달한 거 아니잖아요. 다, 다만 반응상 봤었을 때는 지금 점차적으로 줄어들고 있는 추이기 때문에 매물 자체는 소화가 되고 있다라고 보이는데 아직 이 정도 가지고 모자라거든요. 그래서 돌파가 나와주고 그러니까 여기까지 건드리고 나서 여기 반응을 제가 체크를 해봐야 돌파각이 가능성이 높은지 안 높은지 이걸 볼 수가 있어서 저는 이거 도달할 때 한 번 더 찍어는 드릴 거니까 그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우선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실패하면 또 어떻게 되겠어? 실패할 때마다 한두 달씩 계속 delay 된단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이 시간을 줄일 겸 그래서 올라오면은 분할 익절 한번 하세요. 좀 해놓으시고 나머지 가지고 보시는 건데 거기서 본전 이탈 안 하는 선에서 걸어두고 보면 이제부터 문제 생길 일은 없는 거고, 그 다음에 돌파각 나오면 제가 뭐라 그랬죠? 파동이 넘어간다 그랬어요. 이거 괜히 만들고 있는 거 전혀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게 지금 이 정도 파동 모아놨기 때문에 이만큼 넘어가면서 여기까지 올라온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지금 힘싸움하면서 움직이다가 여기까지 돌파하면 또 이 파동이 하나의 파동으로 자리 잡을 거기 때문에 또 이만큼 올라가겠죠. 이게 지금 두 배짜리 파동이란 말이에요. 천 원 기준 두 배 잡으면 얼마예요? 이천 원이죠. 딱 떨어지네요. 여기 이상 만약 돌파 나오면서 이천 원까지 볼 수 있는 자리는 분명히 나올 거고, 거기에다가 더해가지고 지금 패턴도 사실 완성만 시키면 되게 좋은 패턴이거든요. 제가 가장 자신 있게 급등이 잘 나오는 패턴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패턴이 뭐 여러 가지들이 있지만 그중 단연 일 등은 이 삼중바닥형 패턴이에요. 이게 나왔다 하면 정말 팔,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제가 보는 확률상은 쏜을 쏠 때 찌질찌질하게 움직이지 않아요. 이 패턴은 나왔다면 그냥 하루 이틀만 해도 장대양봉으로 터트리는 패턴입니다. 그래서 지금 잔뜩이나 이 패턴 만들고 있고 여기서 반등에 지금 성공하는지 먼저 보셔야 되는데 성공하고 올라오면서 여기까지는 당연히 무난히 도달을 할 거고 이 상태 그대로 돌파각을 치면서 만약에 움직여주는 움직임이 만들어지면 이 정도 파동을 찌질찌질하게 보내는 게 아니라 한 번에 장대양봉으로 치면서 연속적인 랠리로 분명히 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성공하냐 아니냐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니까 이거 깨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시 오백 원까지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깨지는 건 절대 안 되고요. 안 깨트리고 칠백팔십 원 이상 종가 돌파 나오면 진입타점 잡으시고 커트라인 짧게 잡고요. 천 원 일 차 목표가에서 우선 분할 익절 하시고 남은 물량 터지는 순간 장대 양봉으로 터질 가능성이 높은 패턴이니까 이때서부터는 풀 홀딩 하시면서 이천 원까지 끌고 가시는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니까 요거 꼭 나오고 나서 보세요. 미리부터 보시지 마시고요. 일 원이라도 돌파가 나온 거랑 안 나온 건 차이가 큽니다. 여러분들 중요 자리에서는 그거 꼭 기억하시면서 읽어나가고 계셔라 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이 정도 설명드리면 이해는 다 되셨을 것 같으니까 우선 요까지 해가지고 일 차적인 설명을 좀 드리는 걸로 하고요. 오 초 광고입니다. 네이버에 해법 투자를 검색을 하시고 더 많은 노하우와 팁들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근데 종목들이 움직임이 나오면 나올수록 점점 점점 커지고 빨라져요. 이게 어때요? 지금 봉 사이즈가 점점 커지면서 빨라진단 말이야. 그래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움직임이 나오면 나올수록 속도는 점점 가속도가 붙어서 빨라지고 가는 척 하다가 확 빼버리는 이런 속임수들이 전 종목들이 엄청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때 가서 판단하시면 무조건 늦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서 라인 다 잡아드리고 해석 다 해드리고 이게 뭐 하고 있는 거냐면 여러분들 이 계획을 좀 세워두시라는 거예요. 이걸 미리 세워두셔야지만 중간에 길을 잃지 않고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고, 이런 속도감에도 어느 정도 그때 가서 생각할 시간이 없거든요. 종목들 모두 다 마찬가지예요. 그때가 생각할 시간 없고 속임수 나오면은 계속 뇌동매매에 털리는 거예요. 속임수에 당하면서 털고 났더니 올라가고 아무 계획이 없으니까 자꾸 이런 거에 휩쓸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 절대 하시지 마시고 미리 계획 세워두셔야만 중간에 길을 잃지 않고 원하는 방향 갈 수 있다. 다만 이 계획이라는 게 무조건 백 퍼센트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첫 계획을 맞출 수 있느냐? 그건 불가능하다. 왜? 이 시장 상황이라는 게 분명히 중간중간 이쪽 저쪽에서 변수들이 분명히 껴요. 변수가 끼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첫 계획이 조금씩 바뀐단 말이야. 그럼 그 부분을 뭐 해주면 돼요? 수정만 조금씩 해주시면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요 수정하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뭐 제가 하면 또 금방 할 수 있는데 뭐 종목들 전부 다 마찬가지로. 근데 하는 건 어렵지 않은데 제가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게 영상을 지금 찍고 있어요. 이 시점에서. 그러니까 지금까지 얘기는 제가 안 빼놓고 어떻게든 말씀드리려고 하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다음 변수나 다음 얘기를 단 한 개도 빠짐없이 모조리 섭렵해서 얘기를 한다? 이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부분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영상은 어쩔 수 없이도 지금 찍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성 면에서는 좀 떨어진다라는 단점이 존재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근데 이걸 잘 보완해 주려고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이제 알림방이고, 알림방 같은 경우에는 글로 써드리고요. 타자로 쳐드리기 때문에 당연히 실시간성 면에서는 압도적으로 좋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림방은 요게 장점이니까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뭐 예를 든다라 그러면 시장 상황 설명드리면서 아, 여기서 지금 이 흐름 뭐 하고 있는 거구나. 아, 이 종목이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 저 종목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 뭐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어떻게 해석을 하면서 지켜봐야 되고, 여기서 움직임이 나왔을 때 뭐 일 차 목표가라든가 이 차 목표가는 내가 미리 어디까지 놓고 좀 지켜보고 있어야 되는 거구나. 잘 움직이다가 갑자기 목표가 터치 못했는데 무너질 수도 있죠. 막 이렇게 움직임이 변수들 끼면서 무너질 수도 있어. 아, 그럼 이럴 때는 그냥 목표가까지 가야지 무조건 버팅기는 게 아니라 중간에 그냥 익절을 해주고 나와야 될 때도 있는 거구나. 지금 만약에 이탈하게 되면 위험성이 굉장히 커지는 자리들은 어디니까 이 밑으로는 절대 보면 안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공부용으로라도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들 들어오셔서 같이 살펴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림방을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알림방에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게 역시 종목 공유해드리는 걸 가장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종목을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를 매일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목표 수익률은 한 삼 퍼센트 정도에서 십 퍼센트 정도 사이로 조금 빠르게 움직임 나와줄 수 있을 만한 것들로 그날 수급 들어오는 것들을 보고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 어, 거의 매일 나가긴 하는데 정말 장이 안 좋을 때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오늘은 조금 관망하는 게 낫겠다라고 말씀드릴 때도 간혹 있긴 한데요. 그래도 하루에 수급 들어오는 종목들이 한두 종목은 장이 진짜 완전히 무너지는 정도급까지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꼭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빠르게 공략을 해서 이런 식으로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이렇게 종목들도 올려드리고요. 뭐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알림도 드립니다. 이제 종목이 올라가게 됐었을 때 알림도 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하이파이 이런 것들도 말씀을 좀 드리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올려드리고 간혹 가다가 이제 너무 빠르게 턴이 돌아가지고 뭐 올려드리는 족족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게 되면은 뭐 우선 또 관망세 유지하면서 올려드리고 좀 쉬었다가 또 새로운 턴 나오는 거 있으면 또 올려드리기도 하니까 이런 식으로 우선은 종목 공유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무료방이라고 해서 저희가 엉터리인 그런 종목들만 막 드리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움직임이 올려드렸는데도 좀 안 나온다 싶으면은 중간에 좀 빠르게 끊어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손절 사인들도 올려드리기도 하고 하면서 같이 서로 간에 교류하면서 진행을 좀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이 종목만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후 대응까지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들어오셔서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종목 공유 말고도 이제 여러분들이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종목이 많이 물려 있어요. 우리 업비트 창 이런 것들 한번 켜서 보시면 여러분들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뭐 물론 티는 안 냅니다. 민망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티는 안 내시는데 결국 보면은 다 마이너스 막 삼십 퍼센트 이런 것들 수두룩하게 물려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런 종목들도 뭐 언제까지고 가져갈 수만 그냥 하염없이 기다리면서 가져갈 수 없는 거니까 요 중에서 조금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던 애들 중에서는 이런 건 기술적 반등은 금방 나오거든요. 이번 턴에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반등 타이밍이 좀 나올 수 있다 싶은 것들 중에 가망성이 좀 더 있어 보이는 애들 같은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살펴보시라는 차원에서 평단가 관리 안내들도 한 번씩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만약에 내가 한 요 정도에 물려 있어. 근데 이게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는데 내가 대처를 똑바로 만약에 못했다. 뭐 이런 것들도 사인을 보시면서 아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좀 올려드리기 때문에 이런 데서 평단가를 이렇게 낮춰주셔가지고 올라올 때 빠져나오는 전략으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평단가 안내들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 번씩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종목들 순간적으로 이제 낙폭이 나오는 장에서 특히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올려드리니까요. 이런 것들 같이 살펴보시면서 가시면 좋겠다. 그리고 어차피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이 지금 계좌 안정화부터 좀 시키셔야 돼요. 맨날 들어가면은 맨날 물려 있어가지고 이게 이런 식으로 막 종목들이 막 그 중에 한두 개 정도만 플러스고 거의 대부분 막 마이너스 있는데 요거 종목 공유해드리는 것들을 토대로 같이 여기 한 번에 못 자르거든요. 이런 종목들은. 그래서 한 번에 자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수익 나는 것들로 같이 이렇게 서로 간에 상쇄를 시켜주시면서 천천히 좀 줄여 나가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라는 것도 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이런 것들 같이 참고하시라는 찬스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것만 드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 시황 브리핑도 항상 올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미증시 이런 식으로 아주 상세하게 어제 무슨 일이 있었고 고용지표는 뭐가 나왔었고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그리고 기술적인 흐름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어차피 미증시랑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다 설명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지금 비트코인, 코인의 지금 코인에서 가장 대장격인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들, 어차피 다른 알트 종목들도 대부분 비트를 따라가기 때문에 지금 비트에서 중요한 부분들, 아니면 맥점이 될 수 있는 부분들, 지금 흐름들, 이런 것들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아주 상세하게 브리핑 다 드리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야간에는 특히나 이 미증시 타이밍에는 엄청나게 또 지표 발표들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가장 메인 지표 발표는 무엇인지, 그리고 요 시간대에 어떤 변동성을 보일 수가 있고 어떤 것들을 좀 주의를 하면서 봐야 되는 건지, 그런 것들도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것들도 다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낮에도 올려드리고 오후에 장 끝나기 전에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계속 이런 거 브리핑들도 같이 참고를 하시면서 올려드리는 종목들도 같이 공유받아 보시고, 그 다음에 평단가 관리가 필요한 것들도 있나 한번 살펴보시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시황 브리핑도 같이 제공을 해드리니까 살펴가시면서 서로 간에 교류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조금 더 나은 매매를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들 여기 아래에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